우리 안녕.
아니 뭐야?
자, 안녕하세요. 썬더볼트입니다. 이제 좀 본격적으로 시즌 준비를 해야 될 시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뭘 할 거냐면은, 원래는 지금 클러치 교체를 하려고 그랬는데 차가 악셀을 밟으면은 슬립이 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그게 클러치 문제가 아니라 이거 플라이휠 쪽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또 우리 갓 블루핸즈에 연락을 했더니 보증을 해준다 그래가지고 일단 사놓은 클러치 세트는 플라이휠 보증 받을 때 같이 교체하려고 지금 보내놓고, 오늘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은 요거랑 요 작은 건데 이게 또 큰 문제예요. 여기 없죠, 이 가니쉬가. 뭐 사고 나서 떨어진 건 어쩔 수 없는데 이거 이제 애초부터 안 달려 있으면 또 실격이래요. 조그만 거. 네, 그래가지고 이거 달고, 그리고 지금 보면은 여기가 많이 쭈글쭈글하잖아. 지금 간섭이 나. 그래가지고 여기 안쪽에 지금 휠하우스 커버 다 터져 있어가지고 휠하우스 커버 바꾸고 망치로 얘 좀 펴야 될 것 같아. 안에서 두들겨가지고.
손상 좀 해야지.
해봅시다.
일단 제일 큰 문제는 지금 여기 빵꾸 나 있다는 거지. <laughs> 이거
어? 아, 맞아. 빵꾸도 났어. 오다가
이쪽만 주저앉아 있잖아.
빵꾸도 났어. 역대급 쉬운 정비.
어? 휀다가 올라와서 <laughs> 잘 안 들어가네? 들어가면서 wrapping지 찍혔다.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또 찍힐 거니까.
어차피 또 찍힐 거니까.
<laughs>
<laughs> 여기가 완전히 다 터져가지고 아마 여기 닿는 것 같아. 이게 여기 나와 있어서 휀다도 이게 툭 치면 들어가고 이게 딱 하면 빠지는데 이게 툭 치면 안 들어가게 한번 망치로 꽝꽝꽝 쳐야 돼. 망치로 꽝꽝꽝. 반년 묵은 분진이다. 반년간 세차 안 했다.
아,
자, 커버를 뜯어봅시다.
케이블 타이와
여기에 이번 겨울에 온갖 눈부터 시작해서 염화칼슘이 다 들어가 있어. 차곡차곡. 아헤, 나온다. 뽁뽁. 다시 들어간다. 망치, 망치. 그냥 이걸로 때려야지.
어? 오버핸더 같은데?
<laughs> 여기? 인 것 같은데?
된 거 같다.
근데 제가 튀어나왔어. 어떡해.
고쳤어.
<laughs> 어디 보자. 이거야? 아, 이거면은 그냥 빼우고 써도 되겠다.
요거.
이거면은 굳이 안 바꿔도 되겠다.
얘는 아니야. 얘는 아니야. 아까 어디 있었냐?
야, 그래도 sidewall이 좀 단단하니까 다 빠진 채로 여기까지 왔네.
여기 있네, 여기.
<clears throat> 나온다. 아, 핀이네.
작은 못이네.
에헤이. 망치로 두들겨 펴고 타이어 빵꾸 떼어가지고 레이스 합니다. <laughs> 이게 진짜 풀뿌리 레이스지. 그래도 딱 여기 안쪽이라 가지고 부하는 안 받겠다. 빵꾸 때우는 자리가. 아, 맞아요. 이것도 펴야 돼. 이거 펴야 돼. 이거 에어로의 악영향이야. 이건 펴야 돼. 아, 이게 언제 보니까 이게 들어가 있더라고. 이게 나온 건지 이게 들어간 건지 모르겠는데 이거 펴야 돼. 망친 나가신다.
아, 이쪽부터 여기 끝까지 이게 다 들어간 거여서 여기서부터 때려와가지고 맞춰야 돼. 근데 여기를 맞출 수가 없어. 왜냐면 이거는 여기 안에 안쪽 커버는 여기에서부터 막혀 있거든. 그래서 내가 때릴 수 있는 건 여기밖에 없어.
아, 판금.
이거는 <laughs> 판금 해야 되는데 이거는 맞추려면은 이거는 판금이지.
<laughs> 이거 판금이야?
이거 이렇게 돼 있잖아, 이렇게.
아, 그러네. 안으로 넣어서 때릴 수가 없네. 거기다가 테이핑하고 타야지. 고속도로 판금집에서 이게 될까?
고속도로 그 비닐하우스 판금집 이거 되나?
나 한번 나중에 길 가다가 들려서 이거 되냐고 물어볼게.
컨텐츠 나왔다.
<laughs> 아이고, 일단은 어떻게든 차는 굴러가기만 하면 되니까 최대한 돈 안 들이고 빵꾸 때울 수 있는 거 빵꾸 때우고 망치로 필 수 있는 거 망치로 피고 그렇게 해가지고 또 <laughs> 이번 시즌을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내부적인 거 안에 타이 로드랑 클러치 플라이휠 요거는 이제 블루핸즈 공식 사업소 가가지고 진행을 할 거고요. 이제 공식 연습 몇 주 안 남았고, 그리고 개막전을 밀렸지만 개막전까지도 이제 딱 한 달 남았습니다. 2023년 벨로스터 N컵의 마지막 시즌, 네, 올해로 벨로스터 N컵 마지막이고, 마지막 잘 달려봐야죠. 달릴 수 있는 한 최대한 잘 달려볼 거고, 또 이번 시즌 어떤 일들이 있을지 두근두근하고 또 기대가 되면서도 걱정이 됩니다. 아무튼 이번 시즌 기대되신다면 채널 썬더볼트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 끝.